가까워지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증시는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 경제뉴스의 1%입니다. 금일 미 증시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차익 매물이 지속되자 하락 출발하였지만 양호한 소비자 신뢰지수 결과에 경기 침체 우려가 완화되며 추세 전환에 성공하였고 무난한 상승세로 전환할 수 있었는데요. 특히 기술주와 반도체 관련주의 강세가 도드라졌습니다. 다우 산업지수는 0.02% 상승하였고 나스닥 종합지수는 0.16% 상승, S&P 500 지수는 0.16% 상승, 러셀 2000 지수는 1.71% 하락하였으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1.10% 상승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의 요약 키워드는 경기 개선과 고용 둔화, 달러와 금리가 되겠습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드렸듯이 미국의 8월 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신뢰지수는 지난달 발표된 101.9보다 개선된 103.3으로 발표되었죠. 현재 상황지수와 기대지수 모두 양호하게 발표되었습니다. 그러나 8월 초에 있었던 주식시장 하락 충격을 반영하며 1년 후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이 감소하였고 고용 환경은 약화, 풍부한 일자리가 감소되고 구직의 어려움은 증가해 두 지표의 차이는 17.1%포인트에서 16.4%포인트 감소해 향후 실업률 증가의 가능성이 부각되었습니다. 관련 소식에 경기 침체 우려는 완화됐지만 고용 둔화 이슈를 반영하며 달러는 약세를 보이게 되므로 장기 채권금리의 소폭 상승을 불러오게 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장 초반 차익 실현 매물이 출현하며 2% 넘게 하락하였는데요. 제가 봤을 때 장 초반 하락 원인은 주요 기업들의 AI 산업에 대한 투자와 관련된 수익화 이슈와 매출 성장세 둔화 우려가 여전히 불안을 주고 있다는 점이 영향을 미쳤다고 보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번 실적 발표에서 지속적인 AI 수요를 보여주고 인프라 지출 증가 등을 가늠하는 가이던스를 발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 반발 매수세가 진행되었다고 볼 수 있겠고, 결국 시장은 엔비디아의 강력한 가이던스와 매출 성장세 둔화 및 수익화에 대한 부분 등의 상승과 하락 요인이 모두 있으니 내일 있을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주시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현 상황에서 우리가 주시해야 될 섹터는 당연히 반도체 관련주가 되겠는데요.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께 엔비디아를 추천할 수는 없겠죠. 물론 비교가 되는 기업은 아니지만 삼성전자를 추천하는 것과 일맥상통한 얘기가 될 테니까요. 그럼 해당 기업은 어디일까요? 바로 램 리서치입니다. 램 리서치는 반도체 장비 제조업체로 반도체 제조 공정에 사용되는 장비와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인데요. 엔비디아가 반도체 산업에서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한다는 사실은 대부분 아실 겁니다.
램 리서치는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사용되는 장비를 사용하며 엔비디아는 고성능 그래픽 처리 장치와 AI 칩을 설계하고 판매하는 회사이죠. 램 리서치의 장비는 엔비디아가 필요로 하는 첨단 반도체 칩을 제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특히 엔비디아의 AI 및 데이터 센터 제품에 필요한 고성능 반도체 칩을 생성하는 과정에서 램 리서치의 기술이 필수적 요소로 꼽힙니다. 결국 램 리서치의 장비와 기술이 엔비디아의 반도체 생산과 기술 혁신을 돕고 엔비디아의 수요가 램 리서치의 성장이나 매출에 기여하는 것이죠. 현재 램 리서치의 차트를 보시면 직전 고점으로 작용하던 구간을 돌파해주면서 두 차례의 바닥 테스트를 마친 상황입니다. 해당 구간을 바닥으로 크게 상승하면 좋겠지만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에 따라서 움직임이 좌우될 것으로 생각되니 내일 폐장 이후 있을 엔비디아의 실적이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